면서 바로 명상으로 쫙 들어가셨어요. 그때 느낌은 어떤 거냐면 되게 아득하면서 고요한 느낌이에요. 그러면서 평화로워요. 내가 그거를 느낀다면 너무 잘하고 계신 거예요. <laughs> 인요가를 시작하겠습니다. 발 이렇게 대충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발바닥을 마주하신 상태로 스르륵 앞으로 몸을 기울여 보실게요. 조금만, 저 요만큼만 와도 지금 허벅지 뒤쪽에 뭐가 당기거든요. 많이 가실 필요 없어요. 더 가실 수 있는 분은 더 가세요. 적당한 곳에서 머리 힘까지 떨구고, 얼굴이 만약에 발 정도까지 내려간다? 그러면 툭 떨궈서 기대시고, 발에 닿지는 않는다? 목의 힘을 완전히 중력에 맡겨보세요. 중력이 알아서 일을 해줄 거니까 툭 떨구세요. 툭. 내쉬는 숨에 또 한 번 툭. 마시고.